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 소개할 장난감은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미니프라 무장 큐브 시리즈 중에 자, 먼저 큐브 옥토퍼스, 얼룩말, 오리너구리, 부엉이, 표범 중에 루피는 오늘 부엉이를 만들러 가볼 거예요. 자, 그럼 루피와 함께 얼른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상자 5번을 개봉해보니 짠! 이런 내용품이 뒤쪽을 돌리면 안쪽에는 스티커도 보이고요. 이렇게 사탕도 보이네요. 짠! 자, 만들어 볼게요. 먼저 큐브 부엉이의 중심이 되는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은 일단 아래에 두고 먼저 날개부터 만들어 볼 건데요. 이 부분을 여기다가 그대로 슉! 이 아래에도 짠! 이 부분을 그대로 결합! 그 아래도 이렇게 짠! 이 부분도 채워 넣어줘야겠죠? 하얀색 부분을 이용해서 그대로 결합시켜 볼게요. 슉. 자, 이렇게 결합을 시킨 후에 중심부와 한번 연결시켜 볼게요. 자, 이 홈과 돌기 부분을 자, 일단 이 부분을 연결했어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윗부분에다가 이렇게 연결시켜주고 그 아래에는 이 부분 슉. 그 아래도 이렇게 슉. 맨 밑에도 이 부분으로 그대로 연결. 짠! 그러면 반대편도 한번 연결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짠! 오, 오! 다시, 다시. 슉. 제대로 넣어주고요. 이제 옆부분 작은 날개도 만들어 줄게요. 자, 이 부분에다가 먼저 자, 이렇게 연결해주고 그 아래에 이 부분을 그대로 슉 연결시켜줬어요. 그런 다음에 자, 뒷부분으로 돌리면 이 돌기 부분에다가 이 부분을 연결해 주는데요. 자, 한번 연결해 볼게요. 그대로 이렇게 슉 넣어주고, 자, 이렇게요. 짠! 자, 그러면 옆부분에다가 결합. 촤촤촤촤. 오, 날개가 쭉 길어졌어요. 자, 그러면 반대편도 바로 해줘야겠죠. 자, 이 부분에다가 슉. 여기도 아래에도 이렇게 그대로 연결. 이 상태에서 슉 결합시켜주면 짠! 한번 뒤에도 보고요. 큐브 상태로 만들어 볼게요. 일단 애니멀 모드에서 양쪽을 결합. 짠! 이렇게 해서 완성! 자, 기본 큐브 올빼미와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 자, 먼저 큐브 상태예요. 둘 다. 옆부분, 뒷부분, 옆부분. 엄청 비슷해요, 친구들. 크기만 조금 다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애니멀 모드에서도 비교해 볼게요. 먼저 애니멀 모드로 만들어 줄 건데 슉 쭉 펴주고 날개 부분을 살짝살짝 꺾어 볼게요. 자, 일단 기본 큐브 애니멀 모드로 완성했고요. 미니프라도 착, 착 펼쳐준 후에 짠, 쭉 꺾어주면 짜자잔, 둘 다 애니멀 모드로 완성! 자, 어때요 친구들? 엄청 비슷하죠? 크기만 다르고요. 뒷부분도 한번 살짝 볼까요? 짠! 비슷해요. 자, 그러면 이 친구를 무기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쭉쭉 펴주고 이 부분을 그대로 꺾어서 짠! 자, 이렇게 무기 상태로 만들어졌는데요. 그럼 애니멀킹과 와일드킹에 장착을 해볼 건데요. 먼저 애니멀킹! 자, 애니멀킹의 무기 부분을 분리해 볼게요. 쭉 분리해주고 여기에다가 그대로 짠!
슉. 꽂아줬어요. 오, 엄청 멋진데요? 한번 돌아볼까요? 쭉. 우와, 진짜 멋지다. 정말 잘 어울려요. 짠, 슉. 자, 그러면 다시 무기를 분리해서 와일드킹으로 옮겨가야겠어요. 옮겨가기 전에 다른 친구도 자, 큐브 배트를 꽂아줘야겠죠? 오른쪽 손이 허전하니까. 자, 일단 이렇게 놔두고요. 이번에는 와일드킹! 자, 와일드킹의 오른쪽 부분. 자, 오른쪽 부분을 무기 분리하고 그대로 결합. 짠, 결합시켜줬어요. 우와, 멋진데요? 한번 돌려볼까요? 쭉, 쭉. 와, 멋지다. 짠, 짠. 이렇게 서로 장착시켜줬는데요. 이번에는 다른 로봇에도 장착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와일드라이드 오션킹의 자, 먼저 배트를 분리하고요. 쭉 분리해주고 이 자리에다가 짠! 자, 지금 애니멀 모드인데요. 큐브 상태로 변신시켜 볼게요. 자, 날개 부분 접어주고 큐브 상태로 만들어준 후에 자, 이렇게 결합! 짜짜짜짠! 큐브 올빼미를 결합시켰어요. 자, 친구들 한번 돌려볼게요. 슉. 자, 뒷부분도 한번 볼까요? 자, 슉! 어때요, 친구들? 잘 어울리지 않나요? 자, 친구들, 오늘은 무장 큐브 중에 올빼미 큐브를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친구들. 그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